존경하는 신상해 의장님과 선배 동료의원 여러분, 그리고 변성완 시장권한대행님과 김석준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호동 출신 교육위원회 김광명 의원입니다. 특히 학교 현장은 초유의 격변을 경험하고 감내해 나오고 있으며 코로나가 사 차 산업혁명의 방아쇠를 당겼다고도 말합니다. 그 어느 곳보다 변화를 기대하기 어려운 곳이 학교라고 비판받던 학교가 이번 코로나 상황에서는 초임부터 정년을 앞둔 교사까지 모든 선생님들을 컴퓨터 앞으로 이끌고 새로운 도전에 참여하도록 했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중심으로 재편될 글로벌 경제와 글로벌 국가 경쟁력의 핵심은 인재이며 그 인재를 키워내는 것이 바로 교육입니다. 부산시 교육청이 코로나 이후 시대를 대비하고 미래 교육으로의 도약을 위해 추진하겠다고 발빠르게 나선 부산형 blended learning 활성화 사업의 문제점부터 언급해 보겠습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코로나 상황에 따른 교육 현장의 위기 극복을 이유로 지난 유월 초 사업계획을 수립, 제이 차 추경 예산안에 편성했습니다. 온라인 수업과 오프라인 수업을 혼합하여 운영한다는 것인데 모든 교실에 디지털 칠판을 설치하여 교실 수업이 콘텐츠로 제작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이 주된 내용입니다. 관련 예산은 지난 추경과 내년 본 예산을 포함 총 예산 구백육십육억 원으로 일천억에 달하는 규모입니다. 교실 현장의 모습을 대대적으로 변화시키고 이러한 교실 환경의 변화가 수업 방법의 변화까지 가져오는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사업이지만 부산시 교육청은 뭐가 그리 급했는지 이에 관한 그 어떤 사전 연구나 현장의 의견 수렴도 없이 조급하게 사업을 밀어붙였습니다. 이에 교원단체는 즉각 일방통행, 졸속행정, 예산 낭비, 부산시 교육청은 학교 현장과 소통하라는 비판의 목소리를 제기했으며 이번 달 초 실시된 설문조사에는 부산 지역 교사 칠십칠 퍼센트가 사업에 대해 잘 모른다고 응답하여 현장 공감도가 현저히 낮은 상황입니다.
또한 부산시 교육청이 성과를 내는 것에만 급급한 나머지 사업을 무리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지적도 있었습니다. 현재 학교 현장에서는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는 인식과 함께 변화에 대한 두려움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조차도 미래교육의 실체에 대한 긍정과 부정의 의견으로 나눕니다. 단시간 내에 우리가 꿈꾸는 미래교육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전체 학교에 대한 미래교육 환경 체제를 단계적으로 구축해 나가는 동시에 한편에서는 미래학교에 대한 구체적인 실험을 서두르는 병행 전략으로 가야 합니다. 미래교육에 대한 준비는 보다 획기적이고 혁신적인 시도가 필요합니다. 부산시 교육청은 연구학교와 선도학교를 운영하겠다 하지만 사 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시대를 대비한 교육의 패러다임을 전환하는 미래교육의 실험이 기존 교육과정을 따라야 하는 공교육 시스템 안에서는 아무래도 한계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부산의 미래교육 발전을, 발전과 안착을 위해 몇 가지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미래교육의 테스트 베드로 대안학교 형태의 미래학교 설립을 촉구합니다. 기존의 틀을 깨기 위한 새로운 정책적 방안으로 선택하자는 것입니다. 학생 모집이 쉽지 않다면 방과 후 소집하는 형태를 고민해 볼 수도 있을 것이며 이곳이 선생님들의 미래교육 연구와 연수 공간으로도 활용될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일반 학교에서도 미래교육에 대한 준비가 병행되어야 합니다. 우선 교육청 산하에 있는 교육정책연구소가 정치적, 이념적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미래학교를 구상하는 로드맵을 그려나갈 수 있도록 미래교육의 중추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독립화해야 합니다. 또한 교사가 학교의 교육에 전념할 수 있도록 지지부진한 교사의 행정업무 경감 과제를 부산시 교육청의 최우선 과제로 삼고 추진해야 합니다. 인공지능 기술의 학교 현장 도입 또한 서두르야 할 것입니다. 디지털 기계의 도입만으로는 미래 역량을 키울 수 없습니다. 보다 혁신적인 실험이 우리 부산에서 먼저 시작될 수 있도록 본 의원이 제안한 대안학교 형태의 미래학교 설립에 대한 검토를 바로 시작해 주실 것을 교육감님께 촉구드리며 이상 발언을 마치겠습니다.